How are you? I'm bad. 난 못 들어 참해. 창문으로 담배 연기를 내뱉었다며. 처음으로 당신 어젯밤에 나의 멸 몇 개가에서 오늘 잠은 그렇네. 하루선뱅 탕뱅 그래서 그 누군들을 발줬네. 그랬던 미끈장에 술 침대좀 말겠네. 빨간 피가 쏘네. 무슨 일 있었니? 잘 모르겠어. 왜라 하면 눈물 훔쳐대. 날 위로하는 척 지도 눈물 훔쳐. 그딴 건 필요 없어. 그런 말은 진짜 머리 나도 모르니 아픈 얘기를 악마 놈 재밌어 씨발 이게 더 아파니 하는 척 덕분에 내 꿈의 반응 아픈 기억을 떠올려. 죽기 전에 빨리 나가길 바래. 악몽 제발 없애줘 그놈들과 내 아픈 기억. 내일이 악몽을 깨짐에도 난 눈물을 흘려.